우와, 야나 갈대 보입니까?
내가 날아서 짜고 올까?
어, 좋아. 날아갔다 오세요. <laughs> 야나 날고 있는 거 맞죠? <laughs> 밤송이 보이나요? 아가씨. <laughs> 어디? 예. 거기서 잡을까? 엄마랑 같이 잡을까? 혼자 할 수 있겠어? 왜? 따가? 아, 따가. 괜찮아. 어, 괜찮아. 접혀, 접혀.
엄마 이거
<laughs> 아니야, 더러운 게. 돌이야? 야나, 손가락 줘봐, 손가락. 손가락으로 보여줘. 예, 너무 조그매. 이게 뭐야. <laughs> 메뚜기, 메뚜기. 이거 메뚜기인가?
오,
오, 어디 갔어? 어, 날아가면 어떡해? 알았어, 알았어. 어디 갔어? 너무 무서워. 그냥 사막에 있어요. 오. 야님! 폭포! 무섭습니다. 짜란, 짠, 짠, 짜란, 짜잔, 짜자자잔, 짜라짜라잔. 빠. 어? 어! 벚나무가 또 있군. 잠깐 폭포 좀 볼게, 야나. 알겠습니다. 어, 엄청 많아. 가자, 출발. 아니, 이곳은 <laughs> 대추나무. 야, 대추를 발견했어요. 대추. 웃기다. 자, 대추를 따봐요. 아우! 오, 땄어. <laughs> 움직여봐. 오! 하나! 밤자랑! 예. 고맙습니다. 넣어주세요. 자, 오늘의 수확량은 어떻게 되나요? 빰빠라바라바라. 어, 겨우 넣었지. 야나, 가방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? 어, 터질 것 같아, 가방. 어. <laughs> 어우, 방귀양.
어떡해.
잘 먹어서 너무 예쁘지? <laughs>